할렐루야, 강창수의 바이블 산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찾고 무엇을 두드려야 하는가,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과연 내가 무엇을 구하고 찾고 또 어떤 문을 두드려야 하는가, 이런 내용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의 말씀을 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암송하고 또 적용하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찾고 어떤 문을 열릴 때까지 두드려야 할까요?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처음에는 구하고 그 다음에는 찾고 그 다음에는 문을 두드리며 열리기를 기다리는, 어, 점진적으로 점점 발전해서 내가 구하는 것을 받지 못하면 포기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찾고 그리고 문을 두드리는 행위로 나의 필요를 채우라고 가르치고 또한 이 말씀을 그렇게 암송하고, 어, 적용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말씀의, 어, 원래 의도를 알기 전까지는, 어, 그렇게 기도를 해왔던 것 같습니다. 어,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것으로 발전해서 진행하는 것은, 어, 저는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구하는 것을 얻지 못할 때 찾아 나서야 하고, 그리고 찾아 나서도 문이 열리지 않으면 열릴 때까지 두드리라고 주님이 가르치셨을까요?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것, 점점 우리가, 어, 진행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해석하면서 성경을 해석하는 하나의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그 원리는요, 어, 문맥을 통한 해석입니다. 이것이 그 성경 해석의 원리 중에, 어, 너무나 중요한, 어, 성경 해석의 원칙 중에 하나이고, 어, 다른 문학을 해석할 때도 굉장히 중요한 원칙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의 그 내용 중에 일부입니다. 자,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이 그 이야기의 결론은 십일 절에 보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것을 내가 받기 위해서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말씀은 이 같은 내용의 말씀, 즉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린다는 말씀이 누가복음 십일 장에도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는요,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즉 마태복음에는 좋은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누가복음에는 성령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좋은 것은 성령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성령을 구하고 찾고, 어, 문이 열릴 때까지 두드려야 할까요? 여러분, 성령을 거부하고 성령의 능력, 특별히 표적과 기적을 인정하지 않던 시대에는 성령을 구하는 것은, 어, 성령의 표적과 이 기적을 행하는 능력을 구하는 것이라고 여겼어요. 그래서 탄생한 그 교회사의 큰 운동이 오순절 운동입니다. 어, 또 다른 말은 은사주의 운동이라고 하죠. 한국교회 대표적으로는 순복음교회가 있고, 그리고 많은 장로교나 감리교도 이 은사주의, 즉 성령을 통한, 어, 신유, 그죠? 병고침, 어, 그리고 성령을 통한 문제 해결, 어, 이런 것들을 많이 가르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교회사를 간단히 살펴보면, 어, 십오 세기 천주교가 너무너무 부패했습니다. 면죄부란 것들을 판매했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반작용으로 나온 것이, 어, 십육 세기 루터의 종교개혁입니다. 루터는, 어, 사람의 행위, 아니면 이 면죄부나 이런 것들을 통한 구원이 아니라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루터와 칼빈이, 어, 장로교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믿음만을 강조하다 보니까, 어, 여기에서 그 나온 다른 그 문제점이 우리의 반응이죠. 그럼 나는 어떻게 말씀을 받아들여야 되는가? 그래서 나온 것이 십팔 세기의 감리교 운동입니다. 존 웨슬리는 특별히, 어, 개개인이 이 회심의 순간들, 이 회심의 체험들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십구 세기 말에 이 운동이 미국으로 건너가면서 미국 교회의 부흥운동과 미국 교회의 성결운동을 주도했습니다. 자, 그래서 십구 세기 말에는 미국에 많은 부흥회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성도들이 모여서 어, 매일같이 어, 이런, 어, 이런 부흥 집회하는 것들이 어, 유행처럼 번져갔고요. 그 가운데 어, 성결운동도 함께 번져갔는데, 이 운동이 나오면서 탄생한 운동이 이십 세기 초에 오순절 운동입니다. 그래서 감리교와 어, 미국 교회의 부흥운동 그리고 오순절 운동이 어, 이렇게 신학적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이 오순절 운동은 성령의 능력 그리고 성령의 표적, 어, 이사 이런 것들을 많이 강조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령의 진정한 역할이 무엇일까요? 어, 저도 어, 순복음교회 어, 정식 교단 명칭은 하나님의 성회인데, 어, 여기에 그 선교사로 또, 어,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성령의 진정한 역할은 무엇인가? 어, 단지 이사와 표적만일까? 어, 그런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표적과 기사를 행하심은요, 주님이 구원자임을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예표, 상징에 불과하다고 할 수 있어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표적과 이사를 보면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잘 믿고 따라갈까요? 어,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을 해요. 하나의 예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과 이십 절에 보면 열 명의 문둥병자가 예수님께 긍휼을 구합니다. 그리고 고침을 받았어요. 그런데 한 명의 사마리아인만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사례하며 예수님께 감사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어디 갔을까요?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은사나 표적이 성령의 전부가 아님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면 나를 죽이는, 나의 죄성을 죽이는 권능을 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천국에 가도록 하는 것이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아닐까요? 마태복음 칠 장 일 절과 육 절, 그리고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오늘 본문 말씀이죠. 그리고 마태복음 십삼, 칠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조금 더 우리가 이 문맥을 확대해 본다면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은요, 형제를 비판하지 말고 네 눈에 있는 들보를 빼라고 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의 잘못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잘못을 보라고, 나의 죄를 찾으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렇게 말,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과 십삼 절 바로 이어서 나온 말씀에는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래요.
좁은 문, 즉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험하고 힘들어서 천국을 찾는 자가 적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문맥을 통한 해석을 보면, 즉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이 나온 이 전후 앞과 뒤를 보면요, 그 전에는 형제의 티가 아닌 내 속에 있는 들보를 찾아라, 찾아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그 후에는 천국, 좁은 문을 찾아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문맥을 통해서 본다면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찾고 어떤 문을 두드려야 하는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첫째, 내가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릴 때 너희에게 열릴 것이라고 하신 것은 내 눈 속에 있는 들보가 어떤 것인지를 구하고 찾아서 빼어내기 위해서 문을 두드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기도할 때 내가 이 땅에서 필요한 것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지 않습니까? 그것보다는 내 속에 있는 들보, 내 속에 있는 죄를 구하고 찾고 그 죄를 빼어내기 위해서, 그 문을 열기 위해서 두드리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주님은 가르치신 것입니다. 둘째, 내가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릴 때 너에게 열릴 것이라고 하신 것은요, 천국을 구하고 천국을 찾고 천국 문이 열릴 때까지 두드리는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여러분, 어, 오늘 본문 말씀은 주님이 어, 산상수훈의 말씀으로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산으로 올라가시기 전에, 즉 주님이 공생애를 처음 시작하면서 하신 말씀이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즉 회개의 복음과 천국의 복음을 가르쳤어요. 그래서 이 회개의 복음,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나의 들보를 찾는 거예요. 나의 죄를 찾아서 고치는 거예요. 그리고 천국이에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 좁지만 그 길을 찾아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할 첫 번째는요, 내가 이 땅에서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하는 것은 나의 필요가 아니라 내 죄를 찾아서 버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내가 이 땅에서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하는 것은 천국을 가기 위한 길을 찾아서 천국 문이 열리기까지 계속해서 삶으로 진행하라는 것이에요. 구하는 것으로 되지 않을 때 찾아야 되고요. 찾는 것으로 되지 않을 때 문이 열릴 때까지 계속적으로 두드리는 이 진행하는 이 삶을, 이 믿음의 삶을 내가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 땅의 것을 구하는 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맛대로 붙여서 사용하는 죄를 짓지 않기 위해 내가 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너무도 많은 경우에 말씀을 내가 필요한 대로 이용하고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것보다는 정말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그 원래의 의도, 그 의미를 알고 우리가 어, 기도하고 우리의 그 신앙생활을 한다면 어, 천국에 가는 것이 더욱더 가까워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